샬롬. 오늘도 말씀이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리더를 만나게 됩니다. 정치 지도자, 기업의 CEO, 그리고 교회에서는 목회자나 소그룹 리더들까지 만나게 됩니다. 잘 만나야 하는데 그것이 복인데 애석하게도 모든 리더가 참된 리더는 아닙니다. 어떤 리더는 사람을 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자신의 유익을 위해 움직이기에 백성들을 고통으로 몰아넣는 리더가 있고, 또 어떤 리더는 권력을 남용하며 사람들을 억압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참된 리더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 목자와 거짓 목자를 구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이 우리의 참 목자 되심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양의 우리에 들어오는 방식으로 참된 목자와 거짓 목자를 구별합니다. 참된 목자는 문을 통해 들어오지만 거짓 목자는 울타리를 넘어 몰래 들어옵니다. 여기서 문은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이 문은 하나님의 방식, 즉 하나님의 약속과 구원의 계획을 뜻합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나는 양의 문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반면 거짓 목자들은 이 문을 거부하고 자기 방식대로 양을 다스리려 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스스로 권위를 만들고 인간적인 노력과 율법의 엄격함을 통해 사람들을 지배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목자는 강압이 아닌 사랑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뿐만 아니라 참 목자는 양의 이름을 알고 부릅니다. 그리고 목자가 양을 부르면 양들은 그의 음성을 알고 따라갑니다. 목자의 음성 속에는 사랑과 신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간 쌓아온 친밀함이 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짓 목자가 오면 양들은 그를 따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도망칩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그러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목자라고 했지만 사랑이 아닌 억압과 강압적인 방식을 택했던 그들을 백성들은 진정한 목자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아십니다. 우리의 이름을 알고 우리의 상황을 아시며 우리의 아픔을 아십니다. 주님은 나를 많은 사람들 중 하나로 보지 않으시고 모든 이들을 개개인으로 마주하며 사랑하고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목소리에 둘러싸여 혼란한 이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리고 돈, 성공, 명예, 쾌락의 목소리가 우리의 정신적 지주가 되려고 은밀히 속삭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만족과 안식은 오직 예수님의 음성에서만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안식처이자 생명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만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거짓 목자들과의 차이를 더욱 분명히 하시며 자신이 양의 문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예수님만이 양들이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거짓 목자들은 양을 이용하고 그들의 권세를 위해 양을 희생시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셨습니다. 그 희생의 사랑을 통해 구원을 받은 자라면 내 삶에 이런 징표가 나타나고 있는지 체크해야 합니다. 나의 결정이 예수님의 뜻을 따르고 있는지, 나의 가치관이 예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지, 그리고 나의 삶이 예수님을 통해 변화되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오직 자신을 통해서만 생명이 있다고 선언하셨고 그 말씀을 믿는 자라면 모든 것이 주님 안에서 의미를 가져야 합니다. 마지막 10절에서 예수님은 우리 삶을 결정짓는 두 가지 힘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는 도둑이며 다른 하나는 예수님입니다. 도둑은 우리에게서 빼앗고 파괴하며 결국 멸망시키려 합니다. 앞서 언급한 돈, 성공, 인정, 쾌락과 같은 것들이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줄 것이라고 유혹하지만 결국 그것들은 기쁨과 평안을 빼앗아가며 우리를 영적으로 메마르게 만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고 우리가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오셨습니다. 이 풍성함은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참된 만족을 누리는 삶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자유와 기쁨은 생명이 없고 찰나에 불과한 세상이 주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발견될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따라야겠습니까? 빼앗고 멸망시키는 도둑입니까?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입니까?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 결단 가운데 풍성한 삶을 주시는 주님의 평강과 은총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어 생명을 얻게 하시고 더 풍성히 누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세상의 거짓된 목자들과 헛된 유혹에 쉽게 흔들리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아시고 친히 부르시며 참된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도둑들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오직 예수님을 통해 주시는 참된 생명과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사람의 권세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 위에 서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의 말씀과 진리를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